네, 안녕하세요. 양귀마 기사입니다. 오늘은 선수 원앙바 대 후수 양귀마 기보를 준비했습니다. 상대방은 첫 수로 빠르게 차기를 확보했습니다. 저는 말을 진출시켰고요. 왜냐하면 기위쌍과 합병이 되었을 때 이 2조를 노리겠다. 다음 수로는 상대가 반대쪽 말을 진출시켰습니다. 일반적으로 차기를 확보한 쪽에 이제 말을 진출시키는 것이 조금 많은데 반대쪽 말을 올렸다라는 것은 이제 포를 쓰겠다라는 거죠. 일단은 기위쌍 먼저 진출합니다. 여기서 상대는 양착기를 확보했습니다. 여기서 합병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포가 넘어서 병을 노리고 포로 수비를 한다라고 하면은 반대쪽으로 포가 넘어서 차를 노리겠다라는 거니까 먼저 한번 차 한 칸 올려줍니다. 포 넘었으니까 중앙병 지켜주었고요. 상대방은 여기서 포가 한 칸 뛰어넘어서 포장군을 부릅니다. 여기서 저는 간결하게 면포로 수비를 했고요. 상대방은 여기서 이제 면포가 이제 넘어왔으니까 그 사이로 이제 변으로 붙어서 차를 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병을 당겨서 수비를 했습니다. 중앙상 나오라 이거죠. 나왔죠. 3줄 들어서고요. 상대방은 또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서 차를 노립니다. 여기서 병으로 좀 쓸기에는 좀 공격적으로 두고 싶었어가지고 3줄을 바로 잡습니다. 그러자 상대가 포가 넘어오면서 포로 병을 걸고 차로 병을 거는 상황이 나왔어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둘 중에 하나를 내줘야 한다라는 건데 어느 곳을 내줄지 생각을 해본 결과 저는 좌진을 보호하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위쌍과 차로 이 좌진차를 계속 묶어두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상대방은 여기서 병을 칩니다. 그래서 기위쌍으로 때리고 들어가죠. 잡았을 때 먼저 선장군을 부름으로써 살을 받을 건지 응수를 한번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자 상대는 궁을 내렸고요. 그래서 저도 같이 상을 잡으면서 맞춰줍니다. 상대방은 여기서 이제 궁수비부터 했습니다. 다음 수로는 이제 막아 넘어가면서 포, 조를 노리게 됐는데요. 이제 면포 들 수밖에 없고 넘어갔을 때 중포로 넘어가게 되면서 이제 마장에 찾아피는 수를 수비하게 됩니다. 다음 수로는 저는 그냥 마장을 불렀습니다. 포로 막을 때 잡고 여기서 상대가 견마에 들어오게 됐는데 조금 위험한 수일 수 있죠. 그리고 저는 일단은 포다리를 놓기 위해서 차 한 칸 올립니다. 상대방은 또 이제 차를 진출시킴으로써 나오겠다라는 거죠. 여기 갇혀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기포를 둠으로써 쫓아주고, 그쵸? 그리고 포를 한 칸 더 뛰어넘음으로써 또 쫓아줍니다. 왜냐하면 중포로 활용하기 위해서. 그러자 상대가 차가 빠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3졸이 단단하게 이쪽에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가 나오려면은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 이 정도 많이 드는 수가 필요합니다. 그럴 동안 저는 중포를 먼저 두었고요. 상대는 여기서 말을 진출시켰습니다. 이 자리 뜨면 좀 무섭죠? 그렇기 때문에 차 진출을 했고요. 상대가 이제 차가 나오기 위해서 조를 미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궁수비를 위해서 궁을 내려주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차기를 확보하는 수를 두는데요. 일단은 차가 노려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상 먹어라 이거죠. 그러자 이제 차로 상을 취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저는 살을 조용히 닫습니다. 왜냐하면 상대차가 말을 먹었을 때 차를 거는 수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상대가 상으로 들어오는 판단을 했는데 가볍게 피해 주시고 상대가 막아 들어와서 또 반발수를 노리지만 이제 포가 넘어가게 되면서 이제 견마로 인해서 멱이 막혔기 때문에 포장군 외통수로 대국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